Dali, Dali, Dali. 엄마랑 치카치카 하자. 그리고 Dali, 이거 뭐야? 이거 어제 해봤지, Dali. 우리 Dali 이제 이가 나서 하루에 두 번씩 아침 저녁으로 치카치카 해야 돼. 이렇게 쌀알 크기만큼 묻혀가지고 해보자. 우리 Dali 어제 해서 잘했지? 아이 좋아, 아이 좋아. <laughs> 아, 아, 어, 먹기만 하면 안 돼, 달리야. 어? 치약 마시다가 암냠냠 먹기만 하면 안 돼. 양치도 해야 돼. 둥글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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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둥글게. 아유, 잘한다. 싹싹싹싹싹싹싹싹. 아유, 잘한다. 자, 옆에 잇몸도 살살살살살살살살. 윗잇몸도 살살살살살. 오, 잘하네. 우리 Dali 잘하네. <laughs> 살살살살. 엄마가 살살 해줄게. 자, 밑에 잇몸도 살살살살. 둥글게 둥글게. 아이고, 잘하네. 우리 Dali 잘하네. 자, 마지막으로 윗잇몸 싹싹싹싹 싹싹싹싹싹싹. 어. <laughs> 느낌이 이상해? 이제 다 했어? 자, 윗잇몸 한 번만 더 하자. 아이고, 엄마 발로 차면 안 돼. 엄마 팔 발로 차면 안 돼. <laughs> 윗잇몸. 자, 윗잇몸 좀 더 하자. 옳지. 아, 잘한다. 어이구, 잘한다. 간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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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간질. 느낌이 이상해? 보들보들, 보들보들. 어, 응, 잘한다. 응. 자, 아이고, 아이고. 밑에 잇몸. 옳지. 이난 거. 옳지. 어이구, 잘한다. <laughs> 이제 그만해? 혓바닥, 혓바닥, 에. Dali 혓바닥에. 아, 혓바닥 대야지. 아, 마지막으로 한 번 더. 이 있는데 돌려서 살살살살. 살살살살살살살살. 아, 됐다.
아, 다 했다. 아우, 잘했네. 어구, 양치도 잘해. 우리 달리 양치도 잘해. 예, 이제 다 끝났어? 됐다. 아이고, 잘했다, 우리 달리. 우리 달리 잘했어. 엄마 박수, 달리 박수. 아이고, 잘했어. 아이고, 잘했어. <laughs> 아이고, 잘했어, 우리 달리. <laughs> 음.